어제 벌칙 코스프레 뭐 하기로 하셨나요?
어제 벌칙 코스프레 마장 내기 해가지고 이크롬이 이겨서 신데렐라 스킨 코스프레. <laughs> 너무 다 보이는데 방송이 됨? 함 하고 쉬고 오지 뭐. <laughs>
벽난로에 비스듬히 앉아서 저 포즈 따라해주세요.
아, 벽난로에 못 앉아요. 뭔 소리예요. 어, <laughs> 어떻게 앉으라고? <laughs> 못 앉는 거예요. 지금 의자에서? 근데 지금 의자는 또 웃긴 게 너무 다리가 땅에 붙는 의자라서 저 자세가 또 애매띠해. 뭔지 알지? 아예 올려. 잠깐만, 올리면 다리 <laughs> 땅에 안 닿아. <laughs> 쉽지 않아. 아, 잠깐만, 안 내려간다. 발동본 거야? 아니, 이거 무게가 부족할 때 내리는 기술인데요? 왜 안 내려가, 이씨? 안 내려가는데? Oh my god. 어때요? 저 갑자기 키가 커진 것 같죠? 의자가 안 내려가요. 어쩔 수 없군. 오늘은 그냥 좀 키 크게 살아야겠어. 근데 오늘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하고 과금액 결산까지 해야 된다는 거야. 이번 달 사월 달 가계부 목표 허망하다고? 목표는 목표니까 이번에 예상 금액 한번 일단 삼백은 넘을 것 같거든요? 삼백오십만 원 정도 잡아보겠습니다요. 사백 갈 것 같아? 사백 갈까요? 그러면 삼백팔십 가겠습니다. 아, 설마 내 사백까지는 안 가지 않을까? 목표 금액은 이백삼십이었어요? 네, 이번 달 좀 너무 많이 쓰긴 했어. 반성해야 돼 진짜. 일단 영수증이 이렇거든요? 어제 영수증 정리하면서 살짝 눈물이... 하... 일단 가볍게 한번 해보자. 먼저 이제는 게임에다가 림버스를 넣어도 될 것 같아. 그쵸? 모바일 게임만 열 개. 하하하. 기타 먼저 하겠습니다. 기타 이번에 새로 들어온 게임이 없어가지고 자콘에만 그냥 칠천오백 원 썼습니다. 새로 들어온 림버스 컴퍼니. 저번에 림버스에 십구만 삼백 원 썼구나. 저게 이제 처음 들어온 날이죠. 이번에 뭐 썼냐면은 일단 월정액 두 개, 관리자 입사 지원 패키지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인격 육성 패키지 삼만 삼천 원짜리 샀고요. 해서 다 합쳐서 삼십만 오천칠백 원. 중지 싱클레어 하나 있었고요. 출혈 친구들 키우느라 키우는 육성재화 샀습니다. 림북이 이렇게 쓰는 사람 처음 봐요. 림북이 해자라며? 해자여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만 <laughs> 반성합니다. 이번 달은 반성합니다 컨셉. 컨셉? 아니요, 진심입니다. 반성하겠습니다. 림버스에 이렇게 돈 안 써도 되는 게임인데 반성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소녀전선 특징 하나 있습니다. 바로 광고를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광고주님께서 원하신 건 아니었지만 기분이 좋아서 클로카이 풀도를 했어요. 네네네. 소녀전선은 근데 다행인 점이 외부로 결제할 시에 바로바로 할인을 해줘가지고 총 소녀전선에 오십육만 오천팔백이십 원. 죄송한데 예상금액 바꿔도 되나요? 사백만 원. 잠깐 바꿔야겠어요. 예상금액. 추하다고요? 에... 왜 벌써 구십이지? 아 진짜 반성합니다. 기분이 좋다고 풀돌하지 않겠습니다. 광고를 주셨다고 풀돌하는 그런 행위 하지 않겠습니다. 반성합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해작 게임 가겠습니다. 파트투 양월 두 개를 뽑았는데 심지어 양월 일형 핸스에도 불구하고 십만 이천 원.
역시 리버스 운세는 진짜예요?
대해작 게임. 진짜 미쳤다. 좋아 좋아. 리버스 반성하지 않겠습니다. 리버스는 이대로 정진하라. <laughs> 너 정신 못 차렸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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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죠? 이번 달에는 또 얼마 안 쓴 게, 아, 이게 원신이 참 감사하죠. 마비카 시틀라리 이후로 쌀먹하고 있습니다. 휴. 블루 아카이브 이번에 아이돌 마리랑 사쿠라코 뽑았어요. 사실 블루 아카이브는 가구 패키지에만 썼습니다. 육만 삼천팔백 원. 벌써 백 찍었어요? 어? 근데 다섯 개밖에 안 남았다.
설마 여섯 개에 백인데 다섯 개면 이백도 안 되겠네.
맞지 맞지. 그치 그치. 젠레스 존 제로. 비비안만 있는 줄 알았는데 트리거도 뽑았습니다. 트리거에 세 트럭 했더라고요. 비비안 때는 그냥 쌀먹했나봐. 삼십팔만 육천구백 원. 생각보다 괜찮죠? 싸다 싸.
광고라 많이 쓴 거랑 일 트럭밖에 차이 안 나는데.
<laughs> 조용 조용. 좋아, 명조 가자. 젠니 하나 뽑았습니다. 해서 이십삼만 사천백 원. 다행이죠? 이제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세 개 남았는데 백육십? 좋아요. 반성 취소합니다. 반성하지 않겠습니다. 김츠유 이대로 정진해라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스타레일. 이번에 카스토리스 안악사 있었고요. 초회를 다 깨면은 주는 서비스가 있어가지고 초회 리필 된 김에 초회를 전부 다 깨버렸습니다. 그러고 나서 또 두 트럭을 더했네. 왜 그랬을까? 아 맞다, 돌파했다 카스토리스. <laughs> 해서 사십구만 칠천백 원. 좋아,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. 트리컬이랑 니케. 어? 여기까지 괜찮아. 설마 두 개로 이백 채우겠어? 트릭컬 먼저 하겠습니다. 트리컬도 근데 조안의 은총이 <laughs> 구만 구천 원짜리였는데 이게 너무 해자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사야 했었어요.
유료 삼천, 유료 삼천? 뭐야, 당연히 무료인 줄 알았어.
해서 오십일만 천삼백 원. 그래도 정말 다행이다. 가랑비 정도였어요. 그죠? 와, 트릭컬 왜 점점 늘어나지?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번에 리코타 하나밖에 없었는데 늘어났다라는 게 문제야. 조안의 은총 때문이야. 어쩔 수 없어. 자, 이제 니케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얼마 안 할 수도 있어요. 크러스트 패키지 있는 거 다 샀어요. 세일은 없이 크러스트로 요 정도.
여기서 끝이 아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니다.
으아! 다 합쳐서 백육십일만 구천 원.
어우, 니케 보니까 트리컬은 가랑비 맞네 크크크.
<laughs>
도대체 치유한테 니케는 뭐길래 니케 과금액이 항상 순위권인 걸까?
니케 살고 니케 죽는다입니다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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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어, 잠깐만. 나 빨개질 것 같아요. 아, 잠깐만. 어, 침식된다. 어. <laughs> <laughs>
치지직에서 가장 효율 안 좋은 방송 일 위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의 후원 전부 과금에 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세상을 지키는데 전부 사용하고 있습니다.
내 후원이 세일엔 미하라도 아니고 바사기 따위에.
뭐? 귀엽잖아 한 잔에. 반성합니다. 이 점 오 주년이었는데 그전 통상에 풀코 한나 반성합니다. 목표 백 이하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<laughs> 씨. 진짜 다음부터는 통상에 돈 안 쓰겠습니다. 진짜로. 자, 트릭컬 반성하겠습니다. 조안의 은총 같은 액흉 실수인 것 같은 사기 매물에 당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이런 대표님의 간악한 매물에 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반성합니다. 하지만 안 사면 손해였는걸? 트리거 비비안 반성 안함 수고. <laughs> 이 정도는 뭐. 젠니 반성 안함 수고. 오케이, 원신 육 버전 가면 그때부터 반성해야 함. 아직은 괜춘. 스타레일 도 괜춘. 리버스 사냥하라. 클루카이 풀돌 광고 받았다고 풀돌 달리지 않기. 시킨 과업만 하기. <laughs> 하지만 클루카이 풀돌은 살만했던 것 같은데. 싸게 먹은 것 같은데. <laughs> 블루 아카이브 가구 패키지 보내주세요. 너무 적어요. <laughs> 아니 진짜로 사고 싶은데 못 샀어요. 가구에 돈 쓴 사람이 없어? 하지만 패키지를 내놓으면 손해는 아니잖아. 낸다고 손해볼 건 없잖아. 아무도 안 사면 그냥 아쉬운 거지. 그러니까 내주기만 해라 랄까? 그다음에 림북이 반성합니다. 버던을 더 열심히 돌겠습니다. <laughs> 반성문 맞냐고요? 반성문이에요.
지금 반성하는 이유, 오월에도 써야 하니까.
<laughs> 아닙니다. 진심으로 반성합니다. 자, 이번 연도 지금 현재 총 과금액이 벌써 아직 답자. 어, 나 갑자기 약간 숨이 안 쉬어져. <laughs> 다음 달에는 근검 절약이 아니야. 이번에 허리띠 쫄라매는 달로 가야겠어. 오월 달에는 웬만하면 명전. 돈 써서 풀돌 풀코 금지. 현실적으로 이백십 하겠습니다. 오월 달에는 진짜 허리띠 쫄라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
캠이 뿌연 거 같은데 캠 좀 닦아주실 수 있나요?
캠 닦아달라고? 닦았어. 진짜 닦네? 에, 이거 아니에요? <laughs>